우리의 힘에 우린 의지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할렐루야. 여러분의 성경을 펴세요. 출애굽기 14장입니다. 빠르게 14절을 봅시다. 여호와 께서 모세 에게 이르시 되, 너는 어찌하 여 내게 부르짖 느뇨? 할렐루야. 그때 주님 은 모세 에게 말씀 하셨 어요? 너는왜 내게 부르짖 느냐? 여러분 을권 면할 오늘 의 메시 지는 바로 하나님 을 신뢰 하기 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오직 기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고, 믿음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즉, 우리 스스로 행하는 것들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외에 하셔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기도하는 것 외에도 해야 할 것들이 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왜 내게 부르짖느냐? 즉, "왜 너는 계속 기도하느냐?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내가 해야 할 역할이 있다." 안 들립니다. 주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왜 너는 계속 기도하느냐? 나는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즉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외에도 해야 할 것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믿음을 발휘하세요. 믿음을 발휘한다는 것, 그건 무슨 뜻일까요? 당신의 사업에 적용시켜 보세요. 당신은 지금 마음대로 쓸수 있는 자료를 갖고 시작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 보세요. 당신의 사업에 적용시켜 보세요. 안 들립니다. 이것은 크리스천 용사로서의 의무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 보세요. 크리스천 용사로서 당신의 일과 당신의 임무에 충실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사역에 충실해야 합니다. 크리스천 용사로서의 우리의 의무 말입니다 군인은 강인한 마음과 잘 무장되어 있는 자세둘다 필수적입니다 in other words 때 하나님께 우리의 청원을 보내야 할 때가 있고 믿음을 갖고 뒤로 물러나 앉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하나님께 우리의 청원을 보내야 할 때가 있고, 믿음을 갖고 뒤로 물러나 앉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여야 할 때가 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청원을 보내는 것을 잘합니다. 그것이 우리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물러나 앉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귀기울이는 건잘 못합니다. 여러분은 듣고 싶어하지 않아요. 기도할 시간이야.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당신은 계속 하나님께 청원을 보냅니다. 그러나 당신은 물러나 앉아 하나님이 그 청원에 관해 말씀하시는 걸 듣는 데는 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난 그것에 관한 어떤 것도 알고 싶지 않아 난 그저 예스란 말만 듣고 싶어 우리는 인생에 자주 있는 불행들과 씨름합니다 우리는 인생에 흔히 있는 불행들과 씨름합니다 우리는 싸워야 할 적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천국으로 가지 못하게 막을 것입니다 우리는 싸워야 할 많은 적이 있습니다 싸우시는 대장이 계십니다 깃발 아래에서의 전투입니다 강력해지십시오 싸워야 할 많은 전투가 있는 분들 그분의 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 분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강력해지세요. 싸워야 할 많은 전투가 있는 분들과 그분의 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 분들 말하세요. 굳세어지세요 그러므로 예배에 강력해지세요. 고통에 강력해지십시오. 예배에 강력해지십시오. 고통에 강력해지십시오. 전투에 강력해지십시오. 당신이 전투에 맞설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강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싸우시는 게 아니라 싸워야 할 당신의 마음을 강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은 아멘이라 말하지요. 여러분이 실제로 믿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이라 말했으니까요. 그러나 믿는 것만이 유일한 연결입니다. 그것은 전통이 되었네요. 그것은 관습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시기예요. 언제든 예수님의 이름으로를 들으면 아멘 해야 하죠. 우리는 기독교를 게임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당신의 일과 임무에 있어서 크리스천 군사로서 헌신하세요. 강인한 마음과 잘 무장되어 있는 것둘다 군인에게 필수적인 것입니다. 기도를 위해 일어나십시오. 여러분은 일어나셨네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마음은 믿음으로 정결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해야 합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우리의 마음은 믿음으로 정결케 되어야 하며 하나님께 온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진리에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진리에 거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면 그건 전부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 안에 있지 않으면 그것은 진리에 있지 않으며 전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을 바쳐 하나님 섬김에 사용해야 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영을 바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을 바쳐 하나님 섬김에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d y 분 연결되셨습니까? 더 생각하세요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기도하기 전에 더 생각하세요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안 들립니다 기도하기 전에 더 생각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이 기도의 영역에서 움직이며 민첩하고 강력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기도의 영역에서 움직이며, 민첩하고 강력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욕망과 느낌의 영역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묵상을 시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명확한 빛을 주실 때까지 묵상을 시작하세요. 당신이 명확한 빛을 받을 때까지 묵상하십시오. 명확한 빛이요. 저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음의 기억을 강화시켜 주실 것을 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당신을 위해 나쁜 건 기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묵상을 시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명확한 빛을 주실 때까지요. 겸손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이야. 나는 심판받아 마땅해. 나는 아무 재능이 없어. 내가 어떤 것이라도 받는다면 기쁠 텐데. 그러나 교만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삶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인생은 공평치 않아. 왜이 모든 나쁜 일들이 내게 일어나지? 나는 11조를 내. 난 십일조를 내. 난어김없이 교회를 다녀. 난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데 왜이 모든 문제가 생길까? 그러한 음성을 예수님께서는 가장 명확히 들으십니다. 나는 죄인이야. 나는 심판받아 마땅해. 감사합니다, 주님. 난 여기에 있어. 난 알아. 내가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걸 알고 있어. 난 아무 재능이 없는 사람인 걸 알아. 어떤 것이든 내가 받는다면 기쁠 텐데. 입을 열어서 큰 소리로 o t 세요 여기 예수님께서 가장 분명히 들으시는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합니다. 자 기도로 들어가서 붙두십시오. 제가 필요한 건 아멘입니다. 당신의 삶에 있는 어떤 영역이든 간에 갇혀 있는 곳 말입니다. 주 예수여 그 감옥을 열어 주소서. 많은 사업들이 갇혀 있습니다. 많은 경력들이 갇혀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어떤 분야든 간에 갇혀져 있는 곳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열리라. 예수님. 의 노네 예수님. Be

움직이세요, come 여러분. Out. 몸을 움직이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Say my 말하세요, 나의 사업 my 나의 재정 my 나의 경력, 나의 품질, 나의 품질, 나의 미래 나의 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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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everything that i to do with you everything that i to do with you everything that i to do with you come on come on come on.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은 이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사업은 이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재정은 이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경력은 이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영적 삶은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재정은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사업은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신의 가족은 감옥에서 벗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당신의 삶에서 진리라면 손을 들어 표해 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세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세요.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감사드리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I'm seeing someone 저는 누가 감옥에서 벗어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사람의 사업이 감옥에서 벗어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사람의 경력이 감옥에서 벗어나는 걸 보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t e t i 과거에 당신에게 일어났던 그런 일들, 당신이 나쁜 꿈을 꿨을 때 과거엔 항상 그대로 이루어졌죠. 그러나 그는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비전을 명확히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감옥을 벗어났으므로 계속 꿈을 꿀 것입니다. 꿈을 꾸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방송의 영향 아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병석에 누워 있는 사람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동안, 우리가 신나게 환호하고 있는 동안, 여러분은 감옥 밖에 나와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들은 이 방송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손을 뻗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든 간에 거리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간에 거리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손을 뻗으세요. 그냥 믿으십시오. 믿는 것으로 우리가 연결됩니다. 주 예수여 저들의 집을 채우소서. 저들의 집을 채우소서. 저들의 집을 채워 주소서. 아픈 자들을 다 치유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픈 자들을 다 치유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로잡힌 자들을 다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는 돌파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픈 사람들에게 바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당신의 사업은 일어나 r e 라 당신의 경력은 일어나 걸으라. 당신의, 일어나 걸으라. 당신의 재정은 일어나 걸으라. 당신의 재정은 일어나 걸으라. 당신의 경력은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